이거는 이제 색깔이 이 정도 되면 먹을만 한 거예요. 여기에는 이렇게 조금 색깔이 파랗죠. 이렇게. 이런 거는 지금 이제 먹기에는 조금 일러요. 오랜만에 과일 가지고 나왔는데요. guava와 passion fruit입니다. 예, passion fruit 이렇게 생겼고, 예, 속은 전혀 다른 모습이에요. 그리고 guava 두 종류인데 둘 다 뒤뜰에서 따왔어요. 한번 준비를 해서 먹어보도록 할게요. 자, passion fruit 같은 경우는요, 이 대추처럼 좀 말랐죠. 그리고 얘는 좀 그나마 탱글탱글한데 얘는 제대로 익어서 땅에 떨어진 애고요. 얘는 좀 준비가 안 됐는데 땅에 떨어진 애예요. 그래서 한 2주 정도 보관을 해놨거든요. 그래도 속은 똑같아요. 맛은 같을 텐데 한번 잘라서 비교를 해볼게요. 껍질이 굉장히 단단해서 껍질은 먹을 수 없고, 자, 두 가지 같이 보여드릴게요. 이 왼쪽 작은 것은 제대로 익지 않았는데 떨어지는 거고, 오른쪽엔 제대로 익어서 떨어지네. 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passion fruit는 씨를 이 가운데 이 개구리 알같이 생긴 이 씨를 먹는 그 느낌으로 먹거든요, 보통. 향은 엄청 향긋한데 맛은 달지 않고 신맛이 굉장히 강하네요. 예, 제대로 익은 거 한번 먹어볼게요. 얘도 신 건 마찬가지인데 아까 처음에 먹었던 것보다는 덜 셔요. 어우, 다 먹기 힘들겠는데? 소주 마시듯이 한번 먹어봐야지. 여전히 셔. 이것을 어떤 연예인이 나와가지고 아들이랑 나와가지고 한 20개 정도 먹는 걸 봤는데, 야, 어떻게 그렇게 먹을까 싶네. 제 룸메이트가 이걸 되게 좋아해요. 그래가지고 룸메이트 먹으라고 전 안 먹었는데 앞으로도 안 먹을 것 같아요. 자, 이번엔 guava요. 저희 딸기나 무화과 먹을 때 껍질 안 벗기고 먹잖아요. 그러니까 얘도 그렇게 먹으면 되는데 향이 참 좋아요. 근데 싫어하는 사람들은 엄청 싫어해요. 좋아하는 사람들은 또 엄청 좋아하고. 우리나라 과일로 따지면 모과 같은 그런 느낌의 과일이에요. 향으로 따졌을 때.
이렇게 생겼거든요. 겉에 과육이 있고 그 안에 씨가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 또 가운데에 또 이렇게 과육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게 먹기가 참 곤욕스러워요. 어떤 면으로 봤을 때. 왜냐하면은 저 씨는 포도씨와 같지 않고 많이 단단해요. 그렇다고 버리자니 그 과육이 또 가운데에 있기 때문에 너무 아까운 생각이 들어요. 더군다나 그 과육은 우리 왜 참외의 그 가운데 부분 있죠. 씨가 붙어있는 그 가운데 부분처럼 이 겉에 부분보다 더 달콤하거든요. 그래가지고 버리기가 참 애매한데 치아가 좋지 않다거나 아니면 위 기능이 좋지 않은 분들은 그냥 뱉어내는 식으로 하시고요. 포도씨 같은 경우는 저희가 좀 맛이 없어서 그렇지 씹기로 하면은 씹어서 먹을 수 있잖아요. 그런데 얘는 그렇게 이제 아작을 내서 씹기에는 좀 단단한 편이에요. 어떤 분들은 이게 식감으로 먹는 분들이 있고, 이제 향긋함이라던가 그 향이 좋다 보니까요. 그렇게, 그리고 소화가 잘 되고 신맛이 없다 보니까 속도 편안하고 그래서 드시는 분들이 참 다양하더라고요. 근데 한국에서 보면 옛날에 guava 주스 선전을 했는데 그렇게까지 인기 있는 과일이라고 생각 들진 않아요. 시중에 많이 안 나와서 그러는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먹을 수가 있고요. 씨를 한번 느낌을 들려드릴게요. 씨의 그 씹는 느낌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씹히기는 해요. 씹히기는 하는데 그 게딱지 씹는 듯한 그런 느낌이 나요. 그래서 이게 단단하다 보니까 치아에 끼잖아요. 그럼 아주 불편해요. 굉장히 조심해서 먹어야 되는 과일이에요. 보시기에도 힘들어 보이죠? 그래서 이 가운데 부분은요, 이거보다 더 작은 숟가락이 필요하겠다. 그걸로 해가지고 이렇게 파서 먹으면 맛있죠. 확실히 가운데 부분이 달아요. 오늘은 이렇게 passion fruit는 더 이상 먹지 않을 거고요. guava는 아마 한 2개 정도 먹을 것 같네요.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건강하게 드시고 행복하세요. 활기!